사이버 창구에서 펀드 변경하기. 간편 비밀번호나 바이오 인증을 선택하여 로그인하세요. 간편 비밀번호나 바이오 인증이 어려운 경우 다른 방법으로 로그인을 선택하시면 다른 방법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메뉴바를 선택해주세요. 조금 더 큰 글씨로 보고 싶으신 분은 큰 글씨 버튼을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변액보험 펀드 변경 내에 펀드 변경 신청을 선택해주세요. 원하시는 펀드 변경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일괄 변경 신청을 선택해주세요. 변경할 보유계약을 선택해주세요. 변경할 상품명, 직전 일 년간 펀드 변경 횟수를 확인해주세요. 펀드 변경은 계약일 기준 연 십이 회까지 변경 가능하며 기본 보험료 및 추가 납입보험료를 각각 또는 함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추가 납입보험료와 기본 보험료의 적립금을 동일 비율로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상단 체크박스를 선택해주시고 변경할 펀드 종류와 비율을 입력해주세요. 투입 비율도 적립금과 동일 비율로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투입 비율과 동일 비율로 적용 체크박스도 선택해주세요. 미선택 시 적립액만 일괄 이전됩니다. 새로운 펀드를 추가하고 싶으신 경우 펀드 추가하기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각 상품별 엠브이피, 수익률 상위, 상위 십 퍼센트 보유 펀드, 매수 상위 펀드 등 각 탭별로 펀드 정보를 확인한 후 펀드를 선택해주세요. 추가할 펀드를 체크한 후 선택한 펀드 가져오기를 선택해주세요. 투입 비율은 오 퍼센트 단위로 선택이 가능하며 변경 후 펀드 비율의 총합은 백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상품별 채권형 의무 비율을 참조하여 변경 후 펀드의 비율을 입력해주세요. 펀드 비율을 입력하시고 변경 신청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변경 신청 선택 후 펀드 변경 적합성 재진단 안내 팝업이 뜰 경우 확인 버튼을 선택하여 적합성 재진단을 진행해주세요. 변경 전후 펀드별 비율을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선택한 인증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다시 한번 진행해주세요. 펀드 변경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펀드 변경 이력 조회를 선택하여 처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펀드 변경 취소를 원하실 경우 당일 오후 열 시까지 취소 가능합니다.